알렐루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에 가시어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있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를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러자 그들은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조금 더 가시다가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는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시고 곧바로 그들을 부르셨다. 그러자 그들은 아버지 제베대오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그분을 따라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 오랜만에 또 미사를 재개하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 예, 새 신부님이 오셨죠. 어, 지난 금요일 날 저희 본당에 오셔서 에, 저희 공동체와 함께 생활하시기 위해서 오신 신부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강론을 해주시겠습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날 이제 일 년 동안 같이 생활하게 된 주경환 십자가 요한이라고 합니다. 또 일 년 동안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사람의 앞일은 한치도 모른다라는 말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람에게는 우리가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그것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불확실한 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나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오늘 전례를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방법은 독서와 복음에서 회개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살펴보면 시몬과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네 명 모두 다 자기의 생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섭니다. 야고보와 안드레아는 생업도 있었지만 삯꾼과 아버지와 배마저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봤을 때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른다는 것은 많이 가짐과 부족함이 아니라, 그리고 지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의 불리움 받음에 대한 응답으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일 독서인 요나서에서도 회개의 장면이 등장합니다. 요나를 통한 하느님의 외침에 니네베 사람들이 속죄의 뜻으로 단식하고 자루옷을 입습니다. 악한 행실을 저지르는 것을 멈추고 그들의 마음이 하느님께 돌아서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잘못을 멈추고 하느님께 돌아가고자 한 회개의 모습, 그들에게 복음에서는 하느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독서에서는 멸망에서 생명을, 그리고 하느님 안에서 우리가 다시금 살아갈 수 있다는 그 기회가 주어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시간이 조금 더 있다고 믿고 있기에 죄가 있는데 조금 더 죄를 짓고 성사를 봐야지, 성당을 쉰 김에 조금 더 쉬고 가도 하느님께서는 언제든 용서해 주시겠지 라며 회개나 그 마음들을 미루고 있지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합니다. 교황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당신 나라로 초대하시는 예수님의 초대에 응답하라 말씀하십니다. 그 방법으로는 하루에 최소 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의 잘못들을 돌아보고 잘못을 뉘우치며 하느님께 다시금 돌아갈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 세상의 삶과 나만을 위한 삶의 모습이 만약 내 안에 있다면 그 앞에서 벗어나 매 순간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언제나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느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어봅시다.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뉘우치고 하느님께 돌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일 것입니다. 아멘.